특공무술의 변천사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모든 것은 시대가 지나가면은 바뀌고 정리가 다시 되고 해야 되는데 이 특공무술도 이제 거의 40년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1980년도에 특공무술이 군의 무술 방향에 따라서 강한 무술로 세계적인 최강의 무술로 발전을 했는데 지금 시대는 많이 바뀌어서 군무술이 일반에게 많이 지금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이 일반인에게 군 살상무술이 아닌 생존무술이나 생활 건강무술로 발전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그동안 연구한 것을 이번 기회에 특공무술을 군 전용으로 하고 일반인들은 특공무예로서 이렇게 발전해 나가면 좋겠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 특공무술의 원 뿌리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이겁니다. 특공무술은 시대 상황에 따라서 우리는 5대 강국에 처해 있습니다. 자원도 그렇게 많지 않고 많은 인구도 아닌데 우리는 강한 정신력과 기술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5대 강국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상대를 제압할 수 있는 군의 정신을 향상시키고 전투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생존 무술에서 살상 무술로 전환돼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606 27 부대는 경호 대테러 부대로 발전했지만 저는 제5공수 여단에서 특공무술 제25대대 15지역대 전원이 그것을 만들어서 6개월 동안 과정을 통해서 81년도에 육군 참모창을 모시고 시범으로서 그걸로서 전군에 보급을 하는 진중무술로 됐고, 그 이어서 86년에는 육군에서 제작된 북방무술로 육군무술로서 그렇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특공무술 140페이지 만들고 12가지 카테고리로서 군 전장무술로 확실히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의 특공무술, 호공무술이면서 국방무술로 체계화된 무술이라고 생각합니다.